하이에나들 리뷰 영상 중에 좋아요를 제일 많이 받은 영상을 선정해서 총 상금 천만 원에 해당하는 어떤 잔치가 열렸어요. 이런 뭐 야구인들의 잔치에 저희가 빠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근데 좀 부럽다. 큰 돈도 이렇게 팍팍 쓰고. 저희가 좀 재정난이잖아요.
말은 못해도 많이 좀, 좀 애로사항이 좀 있죠?
아, 그렇죠. 뭐 저희가 상금을 타면 그 상금으로 뭘 하겠습니까?
또 장비 사서 리뷰해야죠.
그렇죠.
영상이 두세 개 정도 더 늘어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독립구단에 실제로 몸을 담궜었잖아요.
예, 저는 뭐 긴 시간은 아니지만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독립야구단에 경, 이게 경험을 해보, 선수 생활을 독립구단에서 해본 적이 있죠.
네. 그럼 아무래도 영상들을 보면 좀 더 공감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뭐 그래서 불렀거든요. <laughs> 아, 왠지 이렇게 선뜻 부르지 않았나요?
아, 그래서 불렀다? 아, 경험해보지 못했으면 안 불렀다.
아, 아, 그 좋은 경험을 이제 저희 시청자들에게 알려줘라.
아, 지우지?
셋, 지우, 지우. 어, 어, 본 시리즈는 꿈을 포기하지 않은 삼십 명의 이야기라고 하네요.
아, 좋습니다. 시작이 좋아요.
예. 뭐 저희는 뭐 사실 꿈을 포기, <laughs> 포기한 사람들이잖아요. 아, 예, 예.
이라기보다 이게 다른 꿈을 위해 간다.
아, 그렇죠. 예.
어, 여태까지 핍박받고 팀에서 쫓겨나고 지명 못 받고 정말 사람답게 살지 못한 그런 환경에서
<laughs> 어, 좀, <laughs> 어, 말이 좀 심하신데.
아, 근데 저게 현실이에요.
<laughs> 예.
어떻게 보면 완 백
아, 예.
훌륭하신 코치님들
퍼센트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선수들을 우리가 선발했는데 여기에서
감독님이 이게. 처해진 현실은 저렇다.
아무래도 마지막에는,
네, 그렇죠.
어, 어, 네, 아,
저 진짜 힘들거든요. 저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이 전완근인대가 진짜 타들어가는 느낌이 나.
예.
진짜 살이 탄다, 근육이 탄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뭐 실제로 이렇게 불이 붙기도 하나요? 아, 아, 예.
아,
아, 근데 정말 저렇게 좀 마케팅을 하면서 촬영을 같이 진행을 하면서 야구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좀 열의가 더 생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아무도 봐주지 않는 데서 훈련을 하는 것보단 영상으로도 남고 이렇게 홍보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더 좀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예. 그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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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구단의 방침 자체가 요즘 같은 경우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도 뭐 학폭이니 도박 논란이니
아,
아, 저게 지금 현
각종 사생활 논란 이런 것들이 많이 터지고
네.
프로야구의 제일 이슈죠, 어떻게 보면.
있는데, 어떻게
네, 그렇죠.
예.
보면 이 점호 자체가 심어주기 위해서 처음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더
야, 단장님이 저렇게 직접 한다는 거는 세심하시네요, 진짜.
그렇죠. 이제 단장님이 이제 요즘 야구에 어떤
예.
임한다면은 훈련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파악을 하고 이제 선수단을 관리하시는.
아, 그렇죠.
하고
근데 저는 저런 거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성인이 판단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 더욱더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어, 이렇게 한 번씩 다
예, 예.
기존 독립야구단에 이제 프로
잡아주는, 이렇게 딱.
음, 책임자로서.
선수를 많이 배출했지만.
네, 그렇죠.
야, 진짜 옛날 생각나네요, 그죠?
자, 저렇게 야간까지도 열심히.
사실 남들은 이렇게 쉬고 있을 시간인데,
네, 그렇죠. 보통 저렇게 야간 훈련할 때는 이렇게 선수 개인이 훈련하는 경우가 많은데 코치님들도 와가지고 저렇게 일 대일로 봐주시는 모습이, 아무리 능력이 좋은 선수들도 이렇게 코칭을 계속 해주지 않으면 발전이 없기 때문에.
어, 야, 또 단장님이.
네, 그렇죠.
예.
선수들은 <laughs> 살짝 더 눈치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갑자기 분위기 싸해졌어요. 바로 이 편 보죠 뭐.
아, 이제 첫 경기를 무조건 이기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아무리 연습 경기든 정식 경기든 경기는 이겨야 합니다.
네. 그럼 졌지만 잘 싸우다.
아, 저는, 저는 거기, 저, 더럽게 이겼다는 좀 그렇지만, 네, 저는 이겨야 됩니다.
잘 싸웠다. vs 더럽게 이겼다. 더럽게라도 이겨야 한다.
이게 졌, 졌는데 잘 싸운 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네.
이게 아,
아니, 뭐 내용이 알찼을 수도 있잖아.
실전, 이게 기록이 되는 경기는, 네, 네, 그렇죠.
네. 기록이 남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졌지만 잘 싸웠다, 졌지만 잘 싸웠다 하다 보면 그냥 저도 잘 싸운 팀 그렇게 남을 수가 있어요.
네.
지는 게 당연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아, 네.
실제로 저는 이피 언박싱에서도 무조건 이기자.
네. 야, 이거 뭐 팀원들 영상 보고 반응이 좀 궁금한데요? 사실 저희 리틀 때는 항상 젖잘싸 아니었습니까?
네, 그렇죠.
<laughs> 아니, 뭐 저는 사실 리틀 때 진짜 항상 졌지만 항상 잘 싸웠다고 만족을 하는 훈련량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도 후회 없이 이렇게 추억하고 있었는데 뭐 감독님 생각이 뭐, 뭐 더럽게도 이겨야 한다고 하니까 <laughs>
아, 뭐 더럽게도 이겨야 된다는 아니지만, 아, 저 공포의 빠른 티.
아,
그렇죠. 너무, 너무 힘들거든요.
저 이제 손이 타잖아요.
치고 나서 보면 손이 다 까져 있어요.
네, 그쵸.
아, 자, 이제 경기 전에 코칭 스태프 회의로 이제 라인업을 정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음, 야, 근데 실제로 저렇게 다 같이 회의를 하면서 라인업을 짜는구나.
지금 약간 투수 코치님과 감독님이 약간 의견 차이가 있어서, 네, 그렇죠.
네.
지금은 감독님이 이제 프로 레벨에서 생각을 하는 거죠. 저렇게 의견 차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날 논의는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쵸, 그쵸. 야, 이제 첫 경기예요?
네, 저때 진짜 떨리거든요. 이게 차원팀 창단에서 들어가서 이렇게 라인업에 들 수 있냐 없냐.
음. 아니, 첫 경기에 좀 안 불리면 서운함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 아, 이번 시즌 구상에 내가 없나?
네.
맞아. 시흥 울브스라는 팀과 이제,
이렇게 한 팀에서, 어, 유튜브로 이렇게 방송을 하니까 저 상대 팀도 어떻게 보면 노출이 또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자, 좀 파워풀한 선발 투수가 지금 투구를 하고 있어요.
음.
야, 홈런이 나오네요, 첫 경기에. 아, 공식 첫 홈런. 저 의미가 좀 남다를 것 같기는 해요.
또 이렇게 영상으로 박제를 시켜주니까.
네, 그렇죠. 이게 바로 나야.
예, 딱 이제 선수들이 집 가서 이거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어, 이, 어, 이때, 어?
이게 이런 영상을 찍지 않았다면 홈런을 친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음. 네.
야, 타선이 진짜 폭발하고 있어요.
네.
저렇게 게임이 끝나고 집합이 짧다는 것은 그날 경기 잘했다는 거예요.
아, 그쵸. 잘했다는 거죠.
예.
예.
집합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경기는 안 좋았던 경기.
그렇죠. 그 성적과 집합 시간은, 예, 반비례한다.
네, 네, 그렇죠.
예.
잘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저렇게 잘했어, 밥 먹으러 가자.
그렇죠. 얼마나 잘한 거야, 오늘?
아, 지금 부상 선수가 나온 것 같네요.
어, 하, 저 햄스트링, 또 제가 햄스트링 때문에 또 관두지 않았습니까?
햄스트링 때문에 관두신 게 맞죠?
아, 그러니까 야구하기 싫었는데 감사하게도 이제 햄스트링 터져준 거죠.
아. 자, 이제 다친 선수와 이게 면담을.
음,
참 듣는 선수도 저 좀 담담한 모습이지만 속은 얼마나 좀 어, 썩어 들어가겠습니까?
그쵸. 서운하죠. 예, 예, 멋져.
이렇게 참 좀 씁쓸한 미소.
좀 뭐라 그러죠?
그냥 멋쩍다.
예, 머스타드.
에.
아, 저 송진호 감독님이 또 한화이글스의 레전드이기 때문에 지금 저 코치님들도 다 한화 보조 코치님까지 다 한화 출신.
<laughs> 아. 야, 그럼 진짜 선수들은 진짜 좋은 기회다.
네.
그거 분명 그 프로 구단하고 컨택하는 것도. 네.
이게 줄이 없, 있지 않으면 시합 잡기도 참 힘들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아, 근데 저 선수의 마음도 이해가 간다.
네. 물론 이게 좋은 팀이고 좋은 시스템이고 좋은 코칭 스태프라는 걸 알면서도 자기가 시합에 나가지 못하면 좀 그 시, 에, 그 시간이 무의미해지거든요.
네. 그쵸. 보여줄 수 있는, 네. 네. 좀 본인이 잘 판단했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보다 많이 고민을 했겠죠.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네.
이제 내가 다른, 이게 포기, 어떻게 보면 포기거든요.
그,
뭔가 실패자가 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팀에서 나가지만 난 기회받고 있는 팀, 기회받고 싶은 팀에서 더 뛰고 싶다.
네. 야, 그래도 연습은 계속 되네요, 진짜.
네, 그렇죠. 아, 구 대 일로.
야,
이 군에 있는 선수들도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아, 저 모래사장.
야, 어우.
저 모래사장에서 뛰면 달리 나가지도 않거든요.
그쵸, 그쵸. 저 푹푹 파이는 게 그 원기옥이 됩니다.
네. 야, 저 모래사장에서 타이어를 끌고 뛴다는 것이 참. 어, 이 <laughs> 네.
아, <laughs> 아, 진짜 리얼리티네요. 예.
저 욕 나오거든요, 진짜.
예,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어, 저거.
욕을 마음속으로 몇 번을 하게 되는지.
예. 예. 특히 욕 많이 하셨잖아요.
제가요?
예.
아, 전 욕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예.
아, 이 선수는 초반에 이게 부상으로 돌아갔던 선수가 이제 다시 복귀한 모습이네요.
아. 예, 다시 돌아왔나 보네요. 선수 멘탈 자체, 자체가 되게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야, 참동기네요. 딱 오자마자.
오자마자 너 뭐해?
예. 어, 운동회 파주챌린저스?
운동해?
저쪽 팀 코치님, 감독님들하고 저희 시합도 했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어, 구 대 영까지 분위기가 패배한 것 같죠?
네네.
아내는 뭐 지면 마음이 아프지만 지면서 배우는 게 많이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해. 힘냅시다! 오케이!
그래, 젖잘싸.
네. 지금 분위기는 약간 그런 것 같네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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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기죽어 있어. 기 죽지 마. 게임 하다 보면은 뭐 이기는 날도 있고 지는 날도 있는 거지. 엘에이 다저스라고 뭐 전승하냐? 진짜 농담 아니고 내일은 회식하는데 투 플러스 소...
아, 또 단장님이 저렇게 말씀해주면,
어, 네. 저 선수들 저 고기 얼마나 많이 먹였어요.
아, 제가 볼 때 단장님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런 단장님이 어딨어? 이렇게 직접 버스 안에서 되게 스킨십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내일부터 전승 가자.
<laughs> 되게 호- 단장님 너무 호감상이다.
아, 약간 친구 같은 느낌?
예, 예, 예. 아, 끝났네요.
네.
다음 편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다음 편이 참 궁금해지는 예고편을 보았고 지루하지 않고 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던 것 같아요.
예.
고등학교 학생 선수에서 프로를 가는 것보다 저렇게 성인 선수가 되어서 독립야구단에서 프로를 가는 게 더욱더 어렵거든요.
네.
본인이 이렇게 직접 하지 않으면 뒤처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독립야구는 자신과의 싸움이다.
그 외 스포츠가 한계를 깨는 거라고 하잖아요.
네, 네.
독립구단 선수들이 정말 자신의 그 한계를 깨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뭐 이렇게 또 조, 좋은 본보기로 이렇게 독립야구에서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영상을 또 내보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거 진짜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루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지금
저였으면 저기서 미친 척 했어요. 마지막이니까.
네, 그렇죠.
네, 나를 알려야지. 본아이티 마지막 영상에는 누가 누가 프로로 갔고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리뷰 영상을 찍었을 때 좀 그 생각도 나면서 약간 그런 마음을 갖고 저희도 잘 이렇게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아, 예. 네네.
하이에나들 화이팅!
하이에나들 화이팅!